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가정의 달입니다. 예, 가정의 달이 오면은 나영이는 쓸쓸했거든요. 그 많은 형제들이 있는 북한을 떠나서 여기에 외롭게 있다 보니까 어, 오월 달에는 어버이날 이제 시댁에 갔다 오고는 예, 이제 갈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몇 년 전부터 제가 예, 친정 오라버니들 예, 언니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우리 예, 북두칠성 우리 형제 오빠 언니들이 화천에 모여서 즐겁게 맛있는 것도 먹고 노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비록 친정은 없지만 한국에 와서 저를 친동생처럼 아끼고 사랑해 주시는 예, 이런 오빠 언니들을 만나서 형제와 같은 예, 그런 예, 사랑을 나눠가는 한 예, 아줌마의 일상을 오늘 보내드리겠습니다. 서울에 있는 우리 다섯 번째 오빠 그 차 가져오지 말라 그랬어요. 오늘이 엄청 막히거든요. 예, 특히 우리 강원도 춘천 쪽은 예, 지금 저 언니가 오고 있는데 가평에서 엄청 막힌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차 가져오지 말고 아이티에스 타고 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저희 남편이 지금 오빠를 데리러 남춘천역으로 갔어요. 그래서 저는 주차장에서 지금 대기 상태고요. 우리가 오늘 모이는 장소가 우리 둘째 오빠네 여자 동생이 운영하는 식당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기 오면은 항상 우리는 조개찜이랑 이런 걸 먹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기가 우리 집합 장소입니다. 식당 너무 아름답죠? 어, 이거 봐요. 어, 너무너무 아름답어요. 누나가 까줄게. 어우, 너무 이쁘게 해놨어요. 어, 이거 뭐야? 국물. 바닷국물이고 너무너무 예.
남의 거 볼 거 했네.
예? 우리 말 많이 하는 오빠 와야 되는데 오늘 그 오빠 없어서 오늘 성열 오빠 대장이야. 예? 우리 둘째 오빠가 오래간만에 대장이다. 어우, 메뉴 보세요. 메뉴 메뉴 메뉴. 물 하다 물 위에 갈매기 날고요.
내가 내가 앉으면 돼요.
예.
내가
익산에서 온 오빠가 제일 먼저 왔는데 우리 여섯째 오빠가 그 오빠가 지금 차 주차를 해놓고 연락이 안 돼서 지금 안 와가지고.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제일 날씬한데?
응.
그 생남이
하나빠 가서 빨리 생남 오빠 어디 가서 잡아와 빨리. 어디? 안 돼. 전화가 안 돼. 어.
아까 도착했는데 전화번호.
전화 안 돼요.
제일 멀리서 오신 분이 제일 일찍 오시고 가까이 오신 분이 제일 늦게 오시고.
원래 원래 그런 거야.
자, 오늘의 메뉴 조개찜을 먹겠습니다.
먼 데서 먼 데서 오신 우리 상당히 그 부부가 이런
이렇게 만나서 반갑고 환영합니다. 서로 우리 재경이랑 또 우리 승영이 또 나도 오랜만에.
예. 들어 들어.
오랜만에 하여간 사회연이 빠져서 좀 아쉽지만 얼굴 보면서 기분 좋게 오늘 즐겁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 건강을 위해서 건배제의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것을 위하여.
예.
야요, 건배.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아, 우리 가정의 달 우리 오빠들, 예, 모두 더 행복하고 모인 김에 오늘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즐겁게 웃다 갑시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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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가.
오, 좋다.
아유.
공사한 데 가서 이제 어 지금 어
또 하라니까 또 하네.
성당, 아,
<laughs>
저거 뭐야 아 벽돌 짓는 걸 했는데 세 파르트 삼천 장이야.
성당. 그걸 몇 명이서 나누는 거야?
두 명이서. 아니 한 명이 삼천 장씩이야.
이야. 어우.
그래갖고 예, 삼천
아, 그러면 정해진 거구나. 삼천 장씩.
야리끼리. 야리끼리네 완전히.
장씩인데 야리끼리인데 예, 서른여섯 살짜리하고 나하고 붙은 거야.
이십오만 원짜리인데 그 쉽겠어?
하루에 다 해야 되는 거야? 아니면 하루에 삼, 삼천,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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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천 장을?
하루 야리끼리 한 시간이나 끝나도 끝나고 삼천 장.
도급제, 도급제.
무조건 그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도급제,
어.
와,
도급제.
그래서 이제 나는
삼천 장 하루에.
덜 쉬고 안 쉬고 날랐어. 젊은 놈은 많이 쉬고 한 번 쉬고 와서 담배 피고 삼 층이니까.
어,
그 나는 얘보다 한 이십 장 적게 졌어. 대신 계속 왔다 갔다 했지. 그리고 이제 점심 먹고 왔어. 점심 먹고 왔는데 한 시간 쉬어야 된다고. 난 안 쉬고 했어.
어,
그래서 난 네 시쯤 끝났어. 내가 이제 힘들어가지고 그 계단 올라갈 때 무적 해병 무적
집에 와서 그 이야기하는데 난 너무 웃겨가지고 배 떨어지고 웃었어.
어.
해병 이십오만 원 하고 올라갔어. 근데
해병대, 해병대 정신이 딱 튀어나오네. 그,
아니 근데 그게 도움이 돼.
이렇게, 아, 그게, 막,
어.
무적해보고 힘나?
막, 막, 외, 외치는 게 힘이 돼.
근데 개미와 배짱이 있잖아.
외- 외치는 게. 음,
응. 무지도
개미는 조그맣게 계속 일하지만은
토끼와 거북이야 똑같아.
예,
응.
어, 배짱이는 안 그렇지 않은데 나는 개미처럼 일한 거야.
응, 아,
작게 해지고 많이 날른 거야 나는.
음, 예, 예.
계속 왔다 갔다 했지.
어, 우리 마누라가 울었어. 등짝이 다 까져가지고.
아이고.
내가 파지 붙여주면서 다 막 까졌지.
까졌다니까.
이렇게, 멀, 멀거니.
그, 그 등짐 지니까.
그러면 저게 몇 장, 몇 장씩
근데 붙이다가 내가 그 소리 하는 바람에 웃었잖아.
어,
원래는 쉰다섯 장인가 그런데 나는 삼십, 삼십 장 정도밖에 안 쳤지.
이십오만 원에서.
아니 근데 요즘 그거 등 이게 올라가는 거 다 뭐라고 그래? 왜 엘리베이터가 아니라 저
도르래, 도르래.
아, 그거는
그, 그런 걸로 하잖아. 사람이 안 하고.
참 못 올라가는 데니까.
아파트 공사.
어, 어, 어.
응.
아파트 공사.
우리는 이제
어.
성당은 처음 짓는 거니까 없지.
성당이 이 층에서 삼 층으로 증축하는 거야.
아, 그래 조그만데.
그러니까 이제 삼 층으로 올리는 거야.
어,
그러니까 신부님이 나를 불쌍하게 보더라고.
삐쩍 마른 사람이.
어, 삐쩍 마른 게.
어.
그리고 서른여섯 살 때는 세면 한 푼을 못 들어, 사십 킬로그램. 야, 진짜야.
그럼 재봐야지. 그래.
아, 그래요? 사십 킬로그램가 그렇게, 사십 킬로그램인데.
재봐야지.
그래갖고 내가 개 가지고 반바켓 줬어.
못 들어. 힘들지. 힘들어.
그것도 조금 가다가 내려갖고 힘들어서 그래 집에 갔어.
맞아요.
게임하다가 용돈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그 일당 보고 나왔는데 걔네들 무슨 힘이 있겠냐고. 그 이 사람도
악이 없어.
음.
무적 필승 무적 해병보다도 그 뒤에 그 말이 더 웃기는 거야. 나 파스 붙이다가 백 킬로그램 지고 있었잖아.
그럼.
이십오만 원이 그게 히, 얼마나 힘이 났겠어.
그럼.
이십오만 원을.
얘 정신, 정신, 정신.
와 이게 응? 완전 십팔만 원도 아니고 이십오만 원이요.
야, 내가 그러니까 여기 대교 있잖아요, 대교.
응.
대교를 내가 대학교 일 학년 때 팔십일 년도에 이거 내 철근 날르고 졌잖아. 얘도 알다시피 우리는 중학교 다닐 때 우리 여자 동창애들이 이래야 저 강 건너 여자애들이 배 타고 다녔어. 이 다리가 없어. 하천에 다리가 없었어.
그래.
이거를 내가 대학교 일 학년 때 노가다를 한 거 아니냐. 내 철근 아시, 아시바, 아시바 날르고 팔십일 년도에 여기 대교를.
다리 놓을 때. 어.
그래갖고 내가 대학교 대학생 대표로 여기 별자리도 엄청나게 그때 열일곱 개인가 헬리콥터 떴어.
음.
자, 여기가 일 군, 원주 일 군 사령관, 이 군 단장, 뭐, 뭐, 뭐 사령관, 사단장, 뭐, 뭐, 그러니까 별, 이거 하고 딱 해갖고 군수하고 있잖아.
응, 맞아. 응.
그 당시에 팔십일 년도에.
다리가 이백 미터 돼? 이백 미터? 길이가?
이백 미터? 이백 미터는 안 되지.
더 넘어? 넘어? 안 돼요. 아.
이백 미터는 좀 안 되는데, 아, 거의 가까이 돼.
음.
오빠네
이백 미터
이, 이 다리가.
집에서 오빠네 집에서 터내갖고 이거 건너오는 다리.
거의 돼. 어는데.
어, 요 다리, 대교, 화천대교.
어, 어, 어.
어?
지나갈 때마다 생각나겠어, 그, 그지?
그렇지. 그거를 내가 이제 이거 학생, 대, 대학생 대표로 막 그때, 그때 노인네들 있잖아.
예.
한복 입고 사카스 노인네들 있었어.
아, 그래요?
<laughs> 저 상만 있다 오신 분들. 이거, 이거, 이거 끊었잖아, 테이프를.
어, 어.
어? 그, 그때 내가 얼마를 받았냐?
만 원? 만 원?
땅 파는 거를 만 원을 받았어.
만 원이지?
근데 내가 이 아시바하고 이 철근 나랐는데 내가 이만 오천 원을 받았어.
아, 그래요?
여러분, 고사리, 고사리. 지금 시골은 계절로 지금 고사리철이잖아요. 이게 북한에서는 고급나물이거든요. 야, 이 고사리. 제가 학교 때 이거 꺾어 보고는 지금 몇십 년 만에 지금 처음 꺾는데, 이거 봐, 여기 다 고사리예요, 고사리. 고사리 밭으로 다, 이 고사리 밭. 이게 조금 있으면 그 피면은 새니까 뭐 먹는데 고비라 그러잖아, 고비. 언니, 이게 어떤 거는 언니도 이거 알아? 기름고비라는 게 있잖아. 알아, 언니?
아, 나는 몰라요, 그런 거.
그런 거 몰라?
응.
어, 북한에 이 고사리가 언니 대가리 새까만 게 있지.
아, 여기는 그거 있는데, 그건 고비, 고비.
그거, 어, 그거 기름고비라 그래, 기름고비. 그게 맛있는 거거든.
아, 아, 여기 있어요, 그거.
이야, 이게 다 고사리. 고사리 밭이라, 고사리 밭이. 야, 좋다야.
한국은 이렇게 저기 뿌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고사리를 이렇게 밭처럼 이렇게 나오지만 북한은 산에 가서 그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캐야 되는데 난 이 고사리가 이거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어. 언니 이거 이거 봐봐 언니. 이거 너무 길게 끊으면 안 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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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잡아서, 아니 딱 잡아서 부러지는 데까지만.
어느 정도 끊어야 돼? 아니 근데 이렇게 큰 거 이거 괜찮아? 이거 안 센 거야?
예, 예, 예. 안 생겨.
이거 괜찮아?
그러니까는 너무 이게 이렇게 아니 만져보면 이거 이게 뚝 부러지는데 이거 여기는 새고 여기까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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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보면 이렇게 해보면 여기 안 꺾이죠.
어. 응. 너무 길면 안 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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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정도. 어.
여기 잡으면 꺾이죠.
응. 응.
이렇게 여기 꺾이는 데까지만.
야, 내가 이제 고사리 캐본 지도 엄청 오래됐다.
예.
야, 요, 응.
근데 이게 저기 한 개 이렇게 밑에도 만져보면 아 이게 세니까 이렇게 딱 이렇게 잡아보면 자동 이렇게, 이렇게 자동 꺾이는 데까지 이렇게 안 꺾이는 데는 세고 이렇게 꺾이는 데까지만.
응, 센 거 있지? 응. 세상에, 그 북한에 고사리 캐면서 막 우리 고사리 풍년이 들었구나 하면 막 노래하면서 꺾었는데, 와, 이게, 이게 다 고사리요, 여기가.
근데 너무 열려가지고 막 금방 꺾여.
어, 어, 다치면 끊어지네.
응.
어, 조심을 해야 되네. 이거 삶아서, 데쳐서, 말려서 보관을 했다가 이제 명절날 이제 우리가 이 그 이 장에 보면은 말려놓은 것들이 있고 있잖아요. 요즘엔 춘천이 이제 산나물이 한창 날 때라서 산에 가면 그냥 온통 지금 예, 먹을 것 천지죠. 예, 그러니까 이제 고사리 같은 경우는 북한에서는 이 고급 나물이기 때문에 이거는 외화벌이, 외화벌이 하는 데다 이제 다 이렇게 예, 받쳐야 되니까 고사리 가재가 있거든요.
여기서도 불,
송이처럼. 그래서 북한 주민들이 밥상에 좀 올라오기 힘든 고급 나물이에요. 그리고 그 나머지는 뭐, 뭐 참나물, 무슨 나물 뭐 가득하잖아요. 제가 오늘 시골에 이렇게 놀러 왔는데 나는 이게 고사리를 꺾을 줄 몰랐어. 그리고 고사리는 그 저기 산에 산불 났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고사리가 이제 많이 나오거든요. 불난 산에.
여기도 불 질러야 되는데 마을이라서 못 지르게 해요.
<laughs> 아니 불 질러요 고사리.
어, 여기도 불을 한번 질러야 돼.
<laughs> 아유, 야, 이거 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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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봐봐요. 이거 이게 다 고사리, 이게, 이게 다 고사리잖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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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밭에 찬찬히 보면은 이렇게 서 있는 애들이 있어요. 이게 다 고사리예요. 옆에는 이렇게 좀 올된 애들 먼저 나와서 참지 못하고 펴버린 애들이 좀 있고, 예, 이게 다 요거 요거 요거. 예, 얘네들이 지금 다 망을 졌잖아요. 이게 머리를 아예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쳐박고 있는 애들은 이제 한 이틀이 걸리겠지만 이런 애들은 지금 해가 나면 다 필 애들이에요. 이거 이거 어, 다 필 애들. 그러니까 이거 오늘 안 캐면 이제 낮에라도 해 나면 얘네들은 어, 다 펴버리면 이제 새에서 못 먹는 거죠. 우리 이제 여기서 한, 한 시간 좀 되게 캤을까요? 응.
이, 이게 저 언니 캔 거고 이것이 나영이 캔 건데 지금 보슬비가 내리고 있는 이 농촌 풍경. 집 앞에까지 이렇게 아스팔트가 있어서 예. 어, 너무 아름답다. 자연이. 어. 남자들은 둘이 지금 산에 갔는데 오늘 산삼을 못 캐고 오기만 해봐라. 산삼 캐러 갔거든요.
어휴, 쥐가 팔먹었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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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잘 빠졌네. 어휴, 어, 긴데? 와, 이거 보통 양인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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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